이렇게 역시 잘한 분들이 올라간 거야. 와, 지금 야, 라운 선수 3등이고요. 자, 대결 자리에서 염인솔. 자, 이호담, 이방카, 유리아범 출발. 첫 번째 경기입니다. 자, 이호담 선수가 지금 3등이고요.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한 게 이방카님이신가요? 유리아범으로 보입니다. 유리아범. 자, 유리아범님. 자, 차 잡아주세요. 네, 유리아범님. 어떻게 애들끼리 붙었네요. 피셔! 이준 챔피언 최율. 자, 이준 선수 기록 출발 1회. 자, 파란불의 출발입니다. 이준 챔피언 최율 준비. 출발했습니다. 자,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일단 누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차 누구 차인지 알 것 같아요. 유리차, 그죠? 자, 유리차가 선두. 자, 2등, 3등. 자, 완주해야 승리입니다. 재경기 없고요. 완주해야. <laughs> 승리는 최율 선수! 와, 2등, 3등도 잘 가는데 최율 선수. 자, 준비, 피셔. 출발. 멀더 선수 3등입니다. 자, 멀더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아, 이탈! 자, 멀더 선수 이탈. 자, 두 번째. 아, 거의 동시에. 자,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오! 한 대 이탈. 한 대만 남았습니다. 아르 선수 승리입니다. 아르 승리. 자, 아라빠 정진규, 이세율 출발했습니다. 자, 아라빠님 선두, 정진규 선수 200. 이세율 3대. 자, 아라빠님 빠릅니다. 아, 아라빠 이탈. 자, 오르막길에서 올라가지 못했고요. 자, 정진규 선수와 이세율 선수가 남았습니다. 정진규 이탈 뻔. 자, 정진규 선수 이탈하면 승리인데, 승리는 정진규 축하합니다. 자, 이세율 선수도 속도를 좀 더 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잘 가네요. 자, 시그널 출발입니다. 아, 똑같아. 아반떼네요. 아, 출발과 함께 뒤집힌 라온 선수의 차량. 자, 이렇게 되면은 안나 선수 완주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어우, 지금 이탈 뻔. 자, 이제 마지막. 아, <laughs> 넘었고요. 잘 가네요. 승리입니다, 안나님. 자, 준비. 염윤솔, 대결 잘했어요. 출발. 아, MA 대결. MA 클래스요. MA 클래스의 대결. 오, 완전 이탈했습니다. 아, 염윤솔 선수 이탈이고.
자, 한 대 남은 차는 배경잘레스님. 배경이네요. 잘 가네요. 이탈할 뻔. 또 이탈할 뻔. 자, 계속 이탈 안 하고 들어왔습니다. 승리는 배경자 준비하시고요. 염현솔, 멀더, 이호담 출발입니다. 멀더 선수 이탈이고요. 아, 이호담 선수도 이탈. 자, 한 대 남은 차는 염현솔. 자, 아까 시작한 게 이탈했는데 지금은 잘 가고 있습니다. 자, 페스타준. 자, 완주하기 직전 패자발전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김희준, 라온 챔피언 출발입니다. 아, 이탈하셨어요? 요거만 했어요? 요거 완주인가요? 3번? 마지막인가? 뒤에서 거의 잡으면 탈락이에요. 예. 김희준 승리. 자, 준비, 스위션. 출발입니다. 출발 맞아요. 출발 맞아요. 밟았어요. 소리 났어요, 소리. 예, 소리 났어요. 누가 이기고 있는 거야? <laughs> 아, 누가 이기고 있는 거야, 이거? 예. 보면 알겠죠? 자, 1라, 젠포반이 승리했네요. 젠포반이 승리. 스위션. 출발. 자, 백영잘레스 빠릅니다. 뒤집혔습니다. 백영잘레스 뒤집혔고요. 자, 유리아범과 염현솔 선수 남았습니다. 동시에, 지금 유리아범 이탈! 아, 뒤집혔습니다. 호떡처럼, 호떡차. 자, 이렇게 하면 유리. 아, 유리가 아니죠. 염현솔. 자, 이제 마지막. 오, 승리입니다. 염현솔 승리. 다음은 1, 준비, 스위션. 시그널 주목. 3, 2, 출발입니다. 자, 우리 어른들 대결이네요. 자, 세대 거의 동시에 첫 번째 바퀴를 통과했습니다. 자, 이박한님 선두고요. 이박한, 오, 마마킹. 정재규. 정재규 레인보우 타면서 선두입니다. 지금 한 대, 두 대, 다 이탈. 자, 한 대 남은 차는 정재규. 들어왔습니다. 정재규 승리. 김희준, 아르 출발했습니다. 자, 아르 선수가 더 빠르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아르 선두, 김희준 2등. 자, 아르 선수 첫 번째 바퀴 통과했어요. 잘 갑니다. 두 번째도, 야, 주행 좋네요. 오랜만에 오신 아르 선수.
와, 승리입니다. 아르. 승리예요. 세션 최율, 안나 같은 차 누가 더 잘 만들었을지 보겠습니다. 자, 안나 선수가 빠릅니다. 자, 안나 선수가 선두 첫 번째 바퀴 통과. 자, 유리, 안나 선수 뒤집혔습니다. 뒤로 가면 돼. 아, 뒤로 안 갑니다. 자, 율 완주해야 됩니다. 완주 못하면 동시에 패배입니다. 오. 승리! 율! 출발입니다. 자, 지금 준결승입니다. 1라운드 준결승. 자, 염유솔, 정진규 두 분의 대결이고요. 자, 오, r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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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r! 살았습니다. 와, 리어 걸렸는데 살아나면서. 와, 정진규 선수 이탈. 오, 지금 또, 야, 염유솔 왜 두 번 죽었다가 살았습니다. 야, 두 번 죽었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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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r, rear, rear! 또 살았어. 와, 씨. 미쳤다. 뒤에 걸렸. 아니, 불사신이요. 아, 최율 아르 출발했습니다. 최율 선수가 좀 더 빠릅니다. 아르 선수 뒤심. 최율, 최율, 리어 걸렸습니다. 아, 야, 저 리어가 걸렸어요. 아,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염윤솔 승리입니다. 축하합니다. 염윤솔 선수 세 번 준비. 이방카 정진규, 잭파파. 자, 이방카님이 제일 빠르게 출발했지만 정진규는 역전했습니다. 정진규 역전. 정진규 아까 결승까지 올라가셨다. 아, 정진규 이탈. 자, 정진규 이탈. 자, 이렇게 되면은 이방카 그리고 잭파파 두 번 남았고요. 잭파파 선두입니다. 자, 잭파파님 방금 이탈을 했었는데 갑자기 또 실전에 강합니다. 잭파파님 승리. 정진규 이방카님. 자, 준비. 출발. 이준 빠릅니다. 이준 선두. 아라빠님 2등으로 치고 나왔습니다. 이준 선수 선두로 보입니다. 이준 뒤집혔습니다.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네, 아라아빠님. 자, 이제 마지막 들어오기 직전. 아라파 승리입니다. 이세율도 완전 2등. 안나, 유리아범, 대균잘레스, 스위션, 시그널 주목 출발입니다. 아, 시작과 함께 이탈. 유리아범. 오, 유리아범님. 아, 대균잘레스 이탈. 자, 한 대 남은 저는 안나 선수. 자, 완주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완주자 없습니다. 세 분 다 패자를. 최율 월드 챔피언 스위션 시그널 주목 출발입니다.
멀더 선두, 챔피언 2대. 멀더 챔피언 치고 나왔습니다. 챔피언 선두. 멀더 선수 살았고요. 아, 챔피언! 자, 충격이 선수 감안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약간의 충격을 감안해서 보겠습니다. 자, 멀더 선수. 자, 이렇게 두 분 다 승리입니다. 두 분 다. 충격받아 피션, 라운, 아르, 이호담. 출발입니다. 라운 선수 선두. 아르 역전, 이호담 3대. 너무 빠릅니다. 자, 2대 이탈. 어? 왜 잡았어? 자, 준비. 유리아범, 이세율, 대경 잘레스, 패자발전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경 잘레스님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이탈 안 했고요. 자, 한 대 이탈, 한 대 이탈. 유리아범이 이탈. 자, 대경 잘레스님이 갑자기 주행 엄청나시면서 승리하셨습니다. 자, 이세율 선수 안전하게 2등입니다. 자, 이준희 2번 안나 선수에게 저기. 자, 이준희. 아, 이준희 예전에 이랬던 일이 많은데 이번에도 자, 안나 선수 선두로 보입니다. 맞아요. 예. 승리는 이박하님, 정진규, 아르, 이호남, 피셔. 자, 정진규 선수 빠릅니다. 정진규 선두! 아, 정진규 선수 이탈. 자, 지금 이제 남은 것은 이호남, 아르 선수인데 아르 선수가 좀 더 빠르고요. 자, 마지막. 아, 아르 선수 이탈. 이렇게 되면 이호남. 자, 이호남 선수 완주하면 승리입니다. 자, 호남 선수. 자, 이탈 없이 완주하면서 승리는 이호남 축하드립니다. 준비. 출발. 자, 라운 선수 빠릅니다. 챔피언 역전. 재역전 라운. 아, 챔피언 이탈. 라운. 라운. 승리 축하합니다. 준비됐니? 제카파, 최율, 라운. 출발.
야, 누가 이길지 모릅니다. 라온 선수 선두. 자, 라온 레인보우 통과하면서 거의 멀찌감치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자, 재판판에 이탈할 뻔했지만 살아나면서 하지만 3등이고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라온 선수 착지 잘했고요. 자, 라온 선수 지금 너무 너무 조용히 좋았습니다. 라온 승리입니다. 와, 주행 너무 좋았네요. 라온. 자, 출발입니다. 자, 대견잘레스님 역시 선두. 포텐이 터지냐 안 터지냐. 아, 이호남 선수 이탈이고요. 자, 대견잘레스님 포텐이 주행 포텐이 터지냐. 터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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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네요. 아니, 왜 잘 가? 왜 잘 가는 거야? <laughs> 야, 대견잘레스 승리. 아, 먼저 3번 준비 출발입니다. 자, 이기신 분은 결승 2라운드 결승 올라갑니다. 자, 멀던 선수가 좀 더 빠른데요? 지금 점프도 시원하게 뛰면서 안정적으로. 뭐야? 이만큼 사는 것 같은데요? 모르겠어요. 냅둬봐요. 하지만 마무리 짓습니다. 멀더 선수의 승리. 이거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예. 멀더, 대기잘레스, 라온. 자, 2라운드 결승! 자, 빨간색! 자, 포텐 터진 그 대경잘레스 역시 선두. 오, 하지만 라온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지금 멀더 선수 이탈입니다. 자, 야, 대경잘레스 포텐 선수입니다. 와, 마지막 대경 찰레스가 승리하기 직전입니다. 와, 대경잘레스 결승. 네, 이세율 1번, 라온 선수 3번 출발. 마지막 3라운드 1대1 대결입니다. 스위치가 제대로 안 켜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라온 선수만 남았습니다. 두 번째 바퀴고요. 아주 못했습니다. 두 분 다. 멀더 이박하님 1번, 3번입니다. 출발입니다. 와, 야, 180도, 360도 허리케인 기술 나왔습니다. 오, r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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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 이탈입니다. 유리아범, 잭파파, 준비, 출발. 자, 유리아범님이 빠릅니다. 잭파파님, 오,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살아난 건가? 자, 보겠습니다. <laughs> 벽 치고 들어왔습니다. 벽을 치고 들어왔어요. 아, 잭파파 패배. <laughs> 이탈이네. 유리아범님 이탈입니다. 아니, 지금 자, 스위치.
자, 이호담 선수 선두입니다. 오, 김민준 역전. 자, 김민준 선수 역전. 아, 이호담 선수. MS가 기본 kit이 잘 안 좋아요. MS kit이. 네, 그 kit이 기본 킷 대결에 그렇게 적합하진 않습니다. 오픈 클래스에는 다들 그거 쓰는데. 자, 축하합니다. 김민준. 자, 준비요. 스위션. 자, 시그널 준비. 출발했습니다. 자, 아로 선수 빠릅니다. 챔피언, 아, 이탈입니다. 자, 아로 선수만 남았습니다. 아, 둘 다 이탈. 준비. 스위션. 출발입니다. 자, 안나 선수 빠릅니다. 최율 선수 2등. 자, 안나 선수. 자, 앞서고 있고요. 아, 뒤집혔습니다. 안나. 최율 선수만 남았습니다. 좀 더 뒤로입니다. 또 들어왔습니다. <laughs> 자, 아가파 정진규 스타트. 자, 아라파님 좀 더 빠르고요. 오, 정진규 뒤심. 아, 웨이브에서 이탈입니다. 정진규 선수. Oh my God. 자, 하지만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자, 아라파님 마지막. 야, 완주가 마지막. 이게 라운드에서 쉽지가 않네요, 다들. 완주 축하드리고요. 승리는 백파파 이우남 출발입니다. 마지막 게임입니다. 마지막 승부. 이제 이탈하면 이번 주 이거 어이구 멈췄습니다. 이우남 선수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백파파님의 꿈과 사랑과 희망을 싣고 완주를 향해 축하합니다. 기사회생. 자, 스위션 유리아범 챔피언 출발입니다. 자, 유리 아범님이 더 빠르네요. 챔피언 선수가 따라잡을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둘 다 이탈! 아쉬워요. 둘 다 이탈하면 얼마나 아쉬워요, 이게. 자, 준비. 아르 3번. 준비. 3, 2. 같은 차네요. 또 공교롭게 출발입니다. 섀도우 샤크 대 섀도우 샤크. 이방카 샤크, 이방카 샤크. 아, 이방카 샤크. 이탈 방지한데 이탈을 잘해요. 네. 아이고! 준비하시고요. 안나 멀더 두 분 출발입니다. 자, 안나 선수 빠르네요. 멀더 선수 인코스 역전. 자, 멀더 선수 앞서갑니다. 멀더 선수 이탈. 야, 상대방의 속도까지 낮춰주면서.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과연 승리는 안나님 축하드립니다. 지금을 주목. 자, 완전진 두 분이 올라갑니다. 마지막 세량알찬 마지막 경기. 정진규 선수 제일 빠른 상황입니다. 지금 두 번째 바퀴고요. 아, 정진규 이탈. 아이고 아쉬워. 자, 라운 선수와 이세율 남았습니다. 자, 라운 선수 축하합니다. 승리. 자, 이세율 완주만 하면 됩니다. 자, 이세율 완주만 하면 됩니다. 자, 정진규 선수 고생하셨고요. 두 분 축하드립니다. 이세율, 라운 선수 승리. 자, 3라운드 준결승입니다. 이제 준결승과 다름없는 대결. 김희준, 라운 선수 출발했습니다. 자, 라운 선수가 더 빠르고요. 김희준 선수가 뒤쫓고 있습니다. 라운 선수 첫 번째 바퀴 리어 걸렸습니다. 하지만 살아났어요. 자, 라운 선수 선두 유지 중입니다. 지금. 굉장히 빠릅니다. 라운 승리하기 직전. 라운 선수의 승리 축하합니다. 아, 이세율 선수도 김희준 잘 갔는데 아쉽네요. 피셔 최율, 이세율, 율대결, 율율. 자, 최율 선두, 이세율 2등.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최율 선수 선두 유지 중이고요. 안정적이네요. 승리는 최율 선수 축하합니다. 이세율 세 번째 두 분 올라갑니다. 완주했을 경우에요. 자, 지금 선두는 안나 선수로 보입니다. 안나, 잭파파, 아르아빠. 안나, 이탈. 짜! 으악! 잭파파 선수. 자, 두 분 완주만 하면 됩니다. 곤잘레스, 아, 지만 결승 올라가고. 승리는 잭파파 아르아빠님 축하드립니다. 출발입니다. 라운 선수 선두. 라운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산 거야? 죽은 거야? 이탈이에요? 자, 그러면은 두 분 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언제 기회가 있냐? 아르 아빠 최일 선수. 자, 여기서 이기시면 최종 결승 올라가고요. 자, 최일 선수 아르 아빠.
아, 근데 너무 안정적이에요, 이 두 분이. 자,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리어 걸렸을 때 살았고요. 아, 뱉어냈습니다. 트랙이 차를 뱉어냈습니다. 자, 율! 야, 이렇게. <laughs> 라운 잭. 예. 잭파파 라운 선수. 기사회생한 두 분, 누가 이길까요? 자, 잭파파님 따라잡을지. 일단 선두는 라운 선수가 첫 번째 바퀴 통과했습니다. 두 번째 바퀴 라운 선수. 야, 지금 이 사람 끝인 줄 알았던 라운 선수가 기회를 얻으면서, 와, 뒤에 걸릴 뻔, 또 걸릴 뻔. 자, 라운 선수, 아, 잭파파님 걸렸고요. 라운! 축하합니다. 라운 선수. 야, 이기신 분은 라운 선수 하겠습니다. 아로아빠 최율. 다시 한번 펼치는 준결승 대결입니다. 자, 선두는 최율. 좀 불안불안하죠? 지금 잡으면 패배죠. 안 돼! 안 돼! 자, 어떻게 될까요? 아! 아쉬워. 자, 아로아빠님, 아로아빠님. 축하합니다. 아로아빠님 축하드리고요. 최율 선수 너무 아쉽다. 자, 3라운드 결승 이기신 분은 입상 확정입니다. 자, 아로아빠 그리고 라운 출발했습니다. 자, 라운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아로아빠님 안전빵을 선택하셨고요. 라운 선수는 공격적인 주행입니다, 지금. 자, 두 번째 바퀴. 불안불안하죠? 이탈 안 합니다. 승리는 라운 선수! 와, 라운 선수 최종 결승 최종 결승 예비솔 대결장에서 라운 선수 출발했습니다. 야, 역시 결승전은 <laughs> 팀워크 역시 잘한 분들이 올라간 거야. 야, 지금 야, 라운 선수 3등이고요. 자, 대결장에서 그리고 여미솔. 자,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대결장에서 선두. 야, 지금 삐끗하면서 여미솔 좀 쳐줬고요. 대경! 대결장에서 1등, 여미솔 2등, 라운 3등. <laughs>